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2차전지 세력 실적 10조 증가할 이 주식으로 이동 중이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늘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매매할 수 있도록 100% 무료로 이제 프로그램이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지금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알다시피 최근에 이제 연락 오신 분들 7월 24일 1월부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매매하셨던 분이 4,300만 원 버셨다고 고맙다고 이렇게 연락도 왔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뭐였다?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 가지고 시초가 공략으로서 상한가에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바로 매도하고 나올 수 있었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프로그램 매매를 통한 강의, 자, 보면 이제 이게 그 월천 프로젝트라는 이제 멤버십 강의가 이제 프로그램 매매를 이용한 강의를 이제 좀 이렇게 또 가격 전략도 잡아드리고 있는데, 서남 같은 경우도 어제 22시간 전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장에서 급등, 보면은 오늘장에서 21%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충분히 시세 차익이 가능했겠죠. 자, 그래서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이렇게 어떤 강의입니다. 단타 강의와 함께 이렇게 어떤 식으로 이제 이용해야 되는지 매매법을 알려드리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차트 HTS라든지 이제 HTS 아니면 MTS 핸드폰 및 이제 PC에 뭐가 뜬다, 강태공의 이제 VIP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종목까지 뜨게 하는 프로그램을 100% 무료로 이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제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댓글에 제가 이걸 고정해 놓을 거예요. 100% 평생 무료 프로그램 매매 이용 문의, 사용하는 방법 문의하실 분들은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달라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본격적으로 이제 실적이 10조 증가할 주식이 어떤 건지, 2차전지 세력이 과연 이제 사고 있는 게 무엇인지, 이동하고 있는 게 무엇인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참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이 컸을 거예요. 지금 2차전지 가지고 계신 분들 이제 굉장히 이게 더 빠질 것인가 아니면 더 오를 것인가 이런 부분에 리스크가 있다 생각하는데, 자, 보시면은 알다시피 뭐합니까? 이제 막차 탔다가 폭탄 처리만 됐나, 에코프로개미들 멘붕이라고 하는데 오늘 98만원의 종가 마감을 하면서 오늘 17%인가요? 굉장히 큰 하락폭이 나와줬죠.
그러면서 고점 대비 벌써 36%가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지금 사실 에코프로가 무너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시장이 하방으로 접어드는 게 아닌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오늘장의 에코프로라든지 오늘장의 포스코그룹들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종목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과거와 달라요. 그러니까 과거와 다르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최근 시장에 에코프로가 급락이 나왔을 때 뭐 했습니까? 종목의 하락폭이 굉장히 컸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분명히 에코프로라든지 2차전지주들 이렇게 죽어나가는데 다른 업종들이 치고 올라오면서 상승이 몇 개, 700개가 넘어가고 하락은 177개, 코스피 기준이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기준으로는 상승이 1250개, 하락이 290개. 그러니까 상승한 종목이 사실상의 2000개가 넘었다라는 거는 오늘 시장이 뭐예요? 분명히 코스닥 같은 경우도 2% 가까이 밀렸습니다. 보통의 이런 시장이었다고 하면요, 상승과 하락 종목수가 바뀌어야 돼요. 근데 오늘 같은 시장에서 이렇게 뭐예요? 이 마이너스 2% 가까이 밀어내면서도 상승 종목이 더 많다라는 거는 지금 시장은 뭐했다? 오늘 시장은 충분히 좋았다라고 좋았다. 그럼 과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지금 이제 에코프로가 최근에 굉장히 급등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수급들, 이게 그냥 시장을 이렇게 견인해놓고 이렇게 뒤졌다라고 하면요, 오늘도 증시는 최악이었어야 됩니다. 근데 2차전지 관련된 이런 모멘텀에 급등시켰던 수급들이 다 어디로 넘어가냐고 하면요, 바로 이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오늘 뭐 했다? 반도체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도체가 뜨고 2차전지가 내리니까 수급이 반도체로 이제 넘어가면서 우리나라 원래 증시를 견인하는 대장주는 뭐라고 했어요? 우리나라는 반도체가 가야지만 뭐한다? 증시는 크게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 수급들이 어디로 넘어갔냐? 반도체로 넘어갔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오늘 같은 시장 속에서도 본다라고 하면은 반도체 대장이 누굽니까? 바로 삼성전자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보면요, 오늘 같은 경우도 외국인과 기관은 뭐했다? 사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뭐예요? 사실상 외국인은 지금 이제 2차전지를 최근에 사들였던 게 뭐예요? 외국인이잖아요. 외국인이 이제 숏 커버링, 그러니까 단기간에 공매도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서 2차전지주를 사서 이빠이 빡 끌어올렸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2차전지를 끌어올렸던 외국인들이 지금도 계속 사고 있는 건 뭐다? 삼성전자라는 거예요. 삼성전자. 실질적으로 국내 주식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팔아치울 때도 5,600억 팔아치울 때도 삼성전자는 얼마? 2조 넘게 샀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7월 17일 기준으로 약 2조 2천억이죠. 그러면은 17일 이후에도 얼마가 들어와요? 17일이 이때니까 이때 이후에도 들어온 게 지금 약 4천억 정도. 그냥 대충 때려보면 약 3조 정도.
총. 그럼 지금 시장에서 외국인이 지금까지 매수했던 게 이번 연도에만 매수한 게 얼마입니까? 12조거든요. 근데 오늘까지 매수를 이제 측정한다고 하면 약 얼마를 매수해요, 외국인이? 13조를 지금 뭐하고 있다? 삼성전자에다가 갖다가 들이붓고 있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 그러니까 실질적인 우리나라 증시를 가지고 노는 우리가 흔히 세력이라고 표현하는 검은 머리 외국인이 되었던지 찐머리의 외국인이 되었던지 외국인들은 제가 지속적으로 얘기한 게 뭐예요? 반도체에 대한 집중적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반도체를 이렇게 매수했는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삼성전자가 크게 올랐습니까? 안 올랐다라는 거예요. 에코프로 올라간 폭을 보세요. 삼성전자는 세 발의 피입니다. 삼성전자는 오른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앞으로의 상승은 반도체 삼성전자 이 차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삼성전자의 가파른 상승세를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증권가에서도 뭐라고 얘기해요? 이제는 반도체 시간이 돌아올 것이다. 왕의 귀환. 오늘 이제 에코프로가 죽으면서 사실 증시가 죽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봤듯이 뭐예요? 에코프로가 미친놈 마냥 증시를 올려놨지만 그 증시의 하락을 반도체가 다 막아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야? 왕의 귀환이란 거고 반도체 시간이 돌아왔다라는 거는 이제는 뭐예요? 우리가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종목을 사실 볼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오늘 반도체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가 나왔죠? 최근에. 그러니까 기존까지는 삼성전자가 매진만 했던 게 뭐냐고 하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상반기에만 반도체가 적자 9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적자에 대한 이 리스크로서 이미 뭐예요? 지금 주식은 계속 빠졌죠. 근데 이제 뭐야? 이 적자 발표와 함께 이 적자치가 뭐했다? 최정점을 찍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뭐야? 더 빠질 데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의 삼성전자가 기대되는 게 뭐예요? 이 지금까지 적자 9조 원이었다고 하면은 앞으로는 뭐다? 앞으로는 이제 적자에서 5천원 흑자를 예상합니다. 2분기가 4조 넘는 적자였고요. 1분기 포함 이제 9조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 5천원 흑자 예상도 3분기가 아니라 뭐예요? 4분기쯤에는 흑자 전환할 것이다. 그럼 우리가 지금 뭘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하면서 쭉쭉쭉쭉쭉쭉 올라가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에코프로도 뭐였습니까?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 사상 최고치 계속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가듯이 이제는 뭐예요? 삼성전자가 이제 적자 최정점을 찍고 이제는 어찌됐든지 뭐야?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저가 매수 유입과 함께 꾸준한 상승을 뭐 해볼 수 있다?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반도체를 봐야 되는 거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뭐예요?
이제 4분기부터 이제 흑전이라고 하면요. 지금 약 9조 적자였죠? 9조 적자가 뭐예요? 5천억으로 넘어가면 영업이익이 실적이 뭐예요? 약 10조 증가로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뭐 한다? 10조 정도의 실적 증가에 대한 모멘텀을 삼성전자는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로 인해서 뭐다? 꾸준한 우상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4조 넘는 적자에서 5천 흑자 이상은 삼성전자. 그래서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봐야 된다 이런 거고, 근데 늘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를 그래서 사면 되냐라고 문의했을 때 제가 늘 하는 말이 뭐예요? 삼성전자 갑니다. 사지 말라고 안 했어요. 근데 삼성전자가 50% 오를 때 삼성전자발 모멘텀을 가지고 가는 종목은 50%가 아니라 500%도 오를 수 있고, 삼성전자가 2배 오를 때 삼성전자발 모멘텀을 가져가는 종목은 2배가 아니라 20배도 오를 수 있고, 그게 삼성전자발 모멘텀의 종목들이에요. 지금까지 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삼성전자를 사기보다는 삼성전자로 인해서 뭐한다? 반도체 시간이 돌아온다라고 하면은 이 반도체 관련해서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을 찾아보자 라고 그래서 늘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시장에서 수혜받을 수 있는 게 뭐냐? 자, 삼성전자의 흑전 예상이 뭐 때문에 나온다고 합니까? 바로 디램이죠. 이제 디램 실적이 3분기부터 개선이 될 것이고 4분기 때부터 흑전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결국에 실적을 뭐로 끌어올리겠습니까? 디램 실적으로 끌어올린다. 그러면은 디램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 앞으로 시장에 뭐예요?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가 반도체를 이야기했을 때는 뭐 해야 된다? 디램 관련주를 좀 찾아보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디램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서 이것이 가시화될 것이다 하면서 목표가 9만 원을 제시하는 거고, 우리는 지금 삼성전자의 9만 원, 10만 원, 뭐 15만 원 가는 동안에 다른 디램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수혜주로서 더 큰 시세 파동을 좀 노리자라고 이야기를 좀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디램을 통해서 봤을 때 우리가 무엇에 좀 신경을 써야 되느냐? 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디램 하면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뭡니까? 챗 GPT와 함께 이슈가 됐던 게 HBM이죠. 그래서 HBM은 우리가 최고다라고 하면서 삼성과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신경전을 벌이면서 집중적인 투자가 들어오고 있고, HBM 같은 경우도 역시 여러 개의 D램을 수직으로 연결해 기존 D램보다 데이터 처리 속도를 혁신적으로 끌어올리는 고성능 제품, 그러니까 AI 시대, 우리가 챗 GPT 이후에 AI 시대에 대한 이런 것들이 더 부각됐잖아요. 그래서 AI 시대의 필수재로 꼽힌다는 내용과 함께 우리는 뭐 봐야 돼요? HBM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그래서 최근에 한미 반도체만 봐도 알겠죠. 엄청나게 급등을 많이 했잖아요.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 HBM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집중적인 투자 이슈가 계속 나와주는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 최근에도 뭐한다? 내년에 HBM 생산 능력 2배 확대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만큼 앞으로 삼성전자의 실적 모멘텀, 디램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이런 것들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삼성전자가 주가 상승할 때 어디에 투자하느냐, 2차전지도 그래요. 에코프로라든지 포스코그룹이라든지 어디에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그 관련주들이 움직이거든요. 그것처럼 내년에 HBM에 투자한다라고 하면은 역시 뭐한다? HBM 관련 모멘텀이 주가 상승의 모멘텀으로 될 수밖에 없다. 시장을 견인할 수밖에 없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이 그래서 뭐냐, 자 보면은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오늘 HBM 생산 능력 2배 확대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슈가 된 종목 중에 하나가 오늘 이슈가 됐습니다. 바로 PMT라는 종목이죠. 7월 27일. 그래서 삼성전자의 발표와 함께 뭐예요? 삼성전자가 HBM capa 확대한다는 소식에 프로브카드 삼성 매출 90%가 부각이 되면서 반도체 사업에서 부진한 실적 기록하고 있는 거 쭉쭉쭉 나오면서 PMT가 오늘 급등한다. 그래서 HBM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투자 소식과 함께 삼성전자가 실적 개선을 쭉쭉쭉 올라가 준다라고 하면은 PMT는 오늘 이렇게 이슈 부각 받은 만큼 동일하게 쭉쭉쭉쭉 올라가 줄 수밖에 없다. 차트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단기 하방 추세 돌파했어요. 고점 고점 하방 추세 돌파하고 지금 이 구간대 추가적으로 깨지 않고 잘 물량 모아가 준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물량 먹고 전고점까지만 가져도 지금 자리에서 2배. 근데 이게 PMT가 전고점 간다라는 거는 이미 삼성전자가 10만 원까지만 가져도 이 전고점이 아니라 PMT는 신고가 랠리로 갈 거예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못해도 3배, 4배는 노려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PMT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늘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앞서 얘기했던 뭐 프로그램 매매가 되었던지 뭐가 되었던지 뭐 강태공 전문가의 뭐 무료 리딩이 듣고 싶어요, 뭐 아니면 질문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실시간 단타 텔레그램 주소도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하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지금 2185분이 들어와 계시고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100% 무료로 다 지금 시황에 맞게 매수 매도 리딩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프로그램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속적인 매매, 그러면서 카톡, 이렇게 카톡 링크까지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100% 이상 수익 보고 있고, 100% 무료로 이제 함께 리딩할 수 있는 카톡방 입장 링크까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clears throat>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